안녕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이고야, 그만 밀어라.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이 추운 날 저희와 함께 해주시고 이 자리에 다 같이 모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 춤이 더 이상 안 돼.
인사드릴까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야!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찬 씨, 괜찮으신가요?
와, 나 지금 몸이 기울어진 것 같은데?
예, 아우.
나 지금 몸이 기울어.
아, 안녕하십니까. 찬열입니다. 아, 올 것 같지 않았던 마지막 공연이 오네요. 내일, 이제, 어제랑 그저께는 다음날 공연을 걱정하면서 했는데, 이제 내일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모든 걸 쏟아놓, 쏟아놓고 쏟아내고 뭐 이렇게 얘기하죠?
찬열,
쏟아보 쏟아내버리고
쏟아내고.
찬열이가 안 담겨요.
후회 없는 공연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쳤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어제는 그제보다 목소리가 작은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준비되셨나요? 아우 잘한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괜찮냐? 괜찮아? 안녕하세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녕. 괜찮아? 안녕하세요. 엑스카입니다. 아 일단은 정말 31일이죠 오늘? 31일을 엑소엘과 그리고 여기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보낸다는 게 얼마나 기분 좋은 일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좋은 거 맞아요? 좋네 좋네. 진짜. 아 일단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단은 조금 더 얘기하기 전에 여기 스탠드 스탠딩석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조금만 뒤로 갈까요?
자 보시면은 저 뒷자리 뒷, 뒷줄 분들 계시잖아요. 자리가 되게 많이 남아 있어요. 저기. 그러니까 저 뒷줄을 기준으로
아유, 오히려 미냐. 밀지 마세요.
그 바로 앞에 계신 분들부터 한 걸음씩만 들어가 주세요.
아유, 오히려 미네. 아이고야.
한 걸음씩만. 보고 있을 거예요. 지금. 자 시작. 뒷줄부터. 뒷줄부터 뒷줄부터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제가 거기 보러 갈 거예요. 뒤로 가나 안 가나?
와. 애들
뒤에 자리 되게 많죠?
봐봐요.
오.
주- 준면이랑 눈 마주친 것 같아.
뒤에 지금 너무 신났어요.
방금.
얼마나 편해, 얼마나 편해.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뒤로 가야지 우리가 또 얘기도 하고 더 즐거운 공연을
어깨 안 아프세요?
그렇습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양보해서 뒤로 조금씩
그쵸? 그 지금 어깨를 필 수가.
네.
갈까요?
전 여기를 안 벗어날 거예요.
엑소엘 말 잘 듣잖아요, 우리
저도요.
세훈이가 지금 정면이거든요.
엑소엘.
대답만 잘하는 거 아니죠? 제가 저번 콘서트 때 얘기했는데 자꾸 이러면 스탠딩 없앤다고. 어허.
오호, 그럼 안 되지.
혼나?
뒤로 가야지.
네, 여기 현장에 계신 안전요원분들 말씀에 따라서 조금만 서로가 양보한다면 저희가 공연 끝날 때까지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은 부탁드리고요. 마저 할까요? 얘기를?
네.
네. 일단은 오늘 마지막 마지막 날이잖아요.
야, 웃는 거 봐.
31일. 그러니까 아까 Chanyeol 형 말대로 이제 후회 남기지 말고 남기는 거 없이 훌훌 털어내고 공연 재밌게 즐겨봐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첸입니다. 네, 와, 정말 마지막이라서 그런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열정이 엄청나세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이 공간에 히터를 틀지 않았는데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연장이 굉장히 따뜻해진 것 같아요. 열기로 너무 뜨겁습니다. 혹시 더우신가요? 어떡하죠? 이제부터 시작인데.
와우.
네, 그럼 여러분들 끝까지 안전 지키면서 재밌게 놀아봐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Baekhyun입니다. 네, 아이고야. 오늘 뭐 또 이렇게 가득 메워주셨어요, 여러분들. 네. 표를 구하기 어려웠나요?
네.
이게 또 엑소 콘서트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
와우.
네. 어, 사실 오늘 공연을 저희가 생중계로 이렇게 지금 나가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어, 잘 도와주셔야 그 생중계도 굉장히 빛이 날 거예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아시죠? 네, 생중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힘이 더욱더 많이 필요합니다. 알겠죠? 네, 오늘은 어, 제와 엊그제 했던 그런 뭔가 멘트 방식이 아닌 뭐 사실 뭐 앵콜은 중계가 안 나간다고 하니까요.
아,
그때
아하하하하.
자세한 얘기는 이제 네.
네, 여러분들과 함께 더 어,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용으로.
네.
어, 어 3일째 또 하러 오신 거예요?
아.
똑같은 거? 뭐 대한민국 아 K-pop 아이돌 만세 뭐 이런 거.
대한민국 만세!
오케이.
3일 똑같은 걸 하고 계세요.
모르실 거예요.
데자뷰예요, 데자뷰.
아 데자뷰 데자뷰.
네.
오.
아무튼 오늘 여러분들 다치지 말고 어, 끝까지 저희 공연 함께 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 발을 놓을 수가 없는데?
알겠죠?
저기 죄송한데.
예!
파이팅!
네!
네 안녕하세요 세훈입니다.
와!
와 2019년 단 하루 남았습니다.
와!
그 단 하루 아주 의미 있고 뜻깊은 그 하루 지금 저희와 함께 보내고 계십니다.
와!
왜요? 왜요? 왜요?
화났어요?
왜 그래요?
아니 함성소리가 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 정도 나와줘야 제가 또 다음 멘트를 이어가죠. 네.
역시
그러고 있습니다. 어, 오늘 와주신 진짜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와 함께 보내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아이고야.
네. 어, 사실 예?
왜?
왜요?
음.
죄송한데 맥이 끊기니까 아, 웬만하면 저 멘탈 좀
뭐?
봐가면서
예. 그래서 뭐 백현 형 말대로 오늘 이제 지금 뭐 계속 뭐 V앱을 통해서
혹시
네네.
생중계로 나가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뭐, 뭐 저희 원래 하던 대로
하는 대로 하면 돼요.
네네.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어차피
뭐 저희가 뭐 심한 뭐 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게 뭐 비속어를 쓰지도 않고 더 중요한 건 사실 저희는 아 저희는 모르겠고 저는 그렇게 나쁜 말을 잘 안 써요.
네.
몰라요.
와, 역시 의리!
그랬구나. 와 멋있다.
의리남.
전, 전 가끔 들었어요.
야 멋있다.
저는 잘 몰라요.
네.
그래서 하여튼 뭐 저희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재밌게 공연하면 될 것 같고 자 여러분들 정말 오늘 재미있는 시간 어, 웃고 즐기고 마음껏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호!
아이고야.
수호!
안녕하세요, 엑소.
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조용히.
안녕하세요, 엑소 리더 수호입니다. Hello everyone, I'm Suho from EXO.
와, 역시 전 세계.
It's been a long time.
와,
아 이것도 3일 내내 하고 있죠.
아, 아, 전 세계로 생중계, 생중계 되니까요.
역시 역시 공부인.
สวัสดีค่ะ.
아, 역시 글로벌.
大家好,我是
와, 역시 월드스타.
또 뭐 있죠?
Apa kabar.
Apa kabar? Apa kabar?
아, 역시 아시아 최고의 스타.
아, 좋습니다. 아, 역시 전 세계에서 또 이렇게 생중계 된다니까 상당히 부담이 되네요. 어. 근데 부담되는 정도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역시 대인배. 아, 죄송합니다.
좋아요. 그런 리액션 좋아요.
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나주배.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전 세계 저희가 투어를 했잖아요.
예, 예.
했는데 또 어, 한국에 오니까 또 한 번 처음 시작을 한국에서 하고 마지막을 또 한국에서 하니까 감회가 너무 새롭네요.
야, 야, 야.
오, 야, 야.
아 진짜 집이 가까워서 그런가?
이.
예, 예.
오.
아니면 오늘 또 저희 엑소 멤버들 부모님도 오시고 해서 그래서 그래서 더 그런가? 아 그럼 오늘 엑소엘 여러분들 잠깐 좀 말 조심을 해야 돼요. 뭐냐? 아 우리 준면이 우리 종인이 내가 키웠는데 아 우리 애기 우리 세훈이 너무 잘 컸다. 이 얘기 하시다가 뒤에서 어떤 분께서 이렇게 보실 거예요.
오. 와, 역시 연기자.
Yeah, I'm I'm actor.
나주배.
Yeah.
와. 와, 역시, 역시 한예종.
어, 역시 나주배.
어우 나중에.
와.
That's right. That's right.
와. 역시 IQ 180.
키는 키는 170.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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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죄송합니다.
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전 세계로. 아.
아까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아 혹시 또, 또 부모님 만나면 또 그 그 뭐라고 하죠?
장, 뭐, 장인어른, 아버는
아버, 아버님 어머님 하면서
아.
그냥.
인사하실 그 기회 노리실지 모르겠지만 아 잘 모르겠네요 오늘. 아무튼 네.
무슨 말? 아, 아, 죄송합니다.
와, 역시, 역시 김준면.
아, 어. 김준 코튼.
아니 엑소 멤버를 잘 모를 수 있는데 저는 엑소엘 마음을 다 알거든요.
오.
지금 마음이 어떠신 것 같아요? 지금 마음을 딱 느껴봐요. 아마 텔레파시.
텔레파시, 텔레파시.
너무 행복하다.
와, 역시, 역시,
이게 행복인가?
아.
역시 빨간 머리.
아무튼 오늘 10월 31일 2019년 마지막인데 여러분들 한 해 동안 아닐 수도 있지만 후회되는 일이 어, 하나씩쯤은 있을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오늘 그거 다 훌훌 털어버리고 오늘 후회 없이 저희 엑소와 함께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콘서트를 하기 위해서 또 뒤에 무대로 가볼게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일단 그 여기서
그 제가 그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그 아니 오늘 그 드레스 코드에 대해서 얘기를 못해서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그 제가
예, 예. 아, 맞아요.
브라운.
언급해 주기를 원했을 텐데
봄 같아요, 봄. 보기 좋네요.
얘기해 주세요.
그 오늘 드레스 코드가 화이트랑 베이지
맞아요.
어, 아닌 것 같은데요?
뭐예요?
Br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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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wn and white, brown and white,
아 브라운이에요?
딱 봐도 브라운이.
왜 왜 왜 왜요?
and Universe cover album,
와, 역시 글로벌 대스타.
앨범 재킷 컬러.
와, 야, 바, 발음 진짜 좋다.
아, 수호 형, 나 영화 할 때 특징 발견했어.
그러니까 앨범 자켓 컬러라고.
뭐예요?
뭐예요?
주머니 항상 손을 꽂아요.
와,
왜 그러시는 건지 궁금해가지고.
미국 제스처?
I don't know.
오, 뿌뿌뿌.
아니 미국에서 카이랑 저랑 갔다 왔는데 아무도 그렇게 막 손에 꽂고 막 이렇게 안 하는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돌아왔다.
아, 여러분들 이제 어, 익스플로레이션 오셨잖아요.
예.
EXoploration dot 무슨 뜻인지 아세요? 닷! 저희 엑소와 함께 어, 탐험을 떠나는 건데 어, 이번 콘서트는 특별하게 어, 엑소뿐만 아니라 엑소 엑소도 함께합니다.
XXO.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엑소엘 관객 여러분들께서 오늘 다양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알았죠?
예.
그럼 더 이상 이제 처지기 전에 분위기 이어서 바로 다음 곡 가볼게요. 어, 작년에 우리 엑소엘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한 곡이죠. I can't believe.
와.
믿을 수 없어. 믿을 수 없는 그 곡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